어머니, 이제 제사 같은 거 안 지내면 안 될까요? 그 말 듣는 순간 저는 밥숟가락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공주에 사는 예순일곱 살 김복례입니다. 남편은 팔 년 전에 떠났고 지금은 큰아들과 며느리랑 같이 살고 있어요. 우리 집은 대대로 시월 초이틀에 시부모님 제사를 지냅니다. 큰 며느리인 저도 시어머니께 삼십삼 년 동안 제사상 올리며 배웠고요. 그러니 자연스레 지금은 며느리가 저를 따라 돕고 있죠. 그런데 지난달 며느리가 제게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제사 말인데요. 요즘은 간소하게 하거나 아예 안 지내는 집도 많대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게 며느리가 할 말인가 싶었죠. 어른 앞에서 제사 없애자는 말, 그게 쉽게 꺼낼 수 있는 말인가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힘들까 봐 늘 반찬 손수 만들어 놨고 밤새워서 전 부치지 말라고 반찬 가게도 알아봤다. 그런데 제사를 없애자는 건 우리 어른들 모시는 걸 끊자는 얘기 아니냐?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떨구더군요. 그 이후로 집안 분위기는 쭉 가라앉았고 식사 시간에도 눈을 잘 안 마주칩니다. 저도 머리로는 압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제사 안 지내는 거. 하지만 마음은 내가 지켜온 걸 이렇게 갑자기 없애도 되나 싶어 밤에 혼자 눈물이 났습니다. 제사는 단순한 음식 준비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누구 덕에 지금이 있는지를 기억하는 시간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사, 전통이니 이어가야 한다. 또는 시대 바뀌었으니 줄이거나 없애도 된다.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